먼 옛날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은 식사를 마친 뒤에는 꼭 물을 마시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집안 어른들로부터 식사를 마치면 물을 꼭 마시라고 교육을 받아서 지금까지도 쭉 그렇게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식사 후 물을 마시는 습관이 오히려 소화활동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소리가 들리곤 합니다. 이유는 식사 후엔 위장에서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 위산을 분비해 음식물을 분해하고 있는 와중인데 거기에 물을 들이부어버리면 위산이 희석돼 버려서 음식물이 충분히 소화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과연 이것이 사실인지를 잘 따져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식습관을 어떻게 갖추어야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면 위에는 어느 정도 분해된 음식물이 쌓이게 되고 위산이 분비되어 이 음식물들을 분해하는 작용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물을 마시게 되면 분비된 위산이 희석되어 음식물들을 충분히 분해하지 못하게 된다는 논리가 상식적으로 전혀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홍혜걸 의학 박사님의 말에 의하면 식사 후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으로 위산이 희석되는 정도는 미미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의 위장은 식사를 마치고 나면 약 2리터에서 3리터 정도의 위산을 분비하게 되는데 물 한 컵은 약 100ml 정도이고 이 정도로는 위산의 산도에 큰 지장을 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물며 물 한 컵을 마시면 입이나 식도에 남아있는 찌꺼기들을 깔끔하게 내려보낼 수도 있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섭취하였을 때 음식물에 있는 염분이나 각종 유해 물질들을 희석시켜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몸에 좋다고 합니다. 특히나 라면 같은 고나트륨 음식물을 섭취한다고 하였을 때 위벽이 크게 부담을 받게 되는데 물이 이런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섭취한 뒤 물을 마셔주는 것이 소화에도 건강에도 크게 좋고 전혀 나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너무 많은 양의 물을 마시거나 너무 찬물을 마시는 것은 좋지 못하겠지요. 또한 이것은 어디까지나 식사 후의 이야기지 식사 도중에 물을 마시는 것은 결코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식사 중에는 음식을 내려보내기 전에 입에서 먼저 잘게 씹어 주어야 하는데 물을 마시게 되면 아직 다 씹지도 않은 음식물이 위로 내려가게 되어서 좋지 못한 효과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국물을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국물 음식을 먹을 때에는 밥이나 반찬을 먼저 충분히 씹고 삼킨 뒤에 국물을 후루룩 마셔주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고 저는 이만 라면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